멤버십 회원은 구독 버튼 옆 가입 버튼을 통해서 가입 가능합니다.
아, 캔디바님, 캔디바님 화면만 선택할 거죠?
한 마리만요?
네. 왜요? 두 마리, 두 마리 선택하시려고 했어요?
아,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것저것 준비를 해놨었는데 십육으로 맞춰놨어요, 피피를.
아, 진짜요? 십육으로 맞춰놨어요? 안 그러셔도 되는데 준비성이 장난 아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laughs> 잠깐, 어떤 포켓몬이 있지? 아! 사기 포켓몬 맞네.
뭐지?
버드렉스 가지고 계신 분한테 이런 말을 듣는 게.
<laughs>
실제 배틀에서는 넘나 사기적인 사기적인 사기적인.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야, 픽시가 손가락 흔들기 열여섯 개예요. 아, 저는 열 개예요. 제가 불리하죠? 탕치어 떨구기. 아, 도구 안 갖고 왔어요. 다행이죠? 어! 급수에 맞았어요! 아, 지겠네! 드래곤 테일!
설레말을.
효과가 없어요!
효과 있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페어리 타입한테 누가 드래곤 기술을 써요.
<laughs>
세상에나.
암석봉이야. 잠깐만! 안 돼! 효과가 굉장하잖아. 아! 아, 사기치네. 사기치시네, 진짜.
이밖에 안, 이게, 이게 뭐야?
스피드 떨어졌잖아요. 아, 정말.
그냥 야생에서 잡은 거 그대로 데리고 온 거라.
아, 그래요?
지금 좋은 애가 아니거든요, 지금 제가.
아, 어, 어, 거품광선? 근데 저도 다행인 게 저도 야생에서 바로 잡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엄청 강력한 야생의 픽시 얼마나 강할지. 번개 펀치! 안 돼! 아이고, 너무 약하네요.
아, 공격 떨어졌는데 왜?
왜 그러실까? <laughs> 나래 불빛!
잘해볼지?
너무 좋죠? 아, 너무 좋습니다.
저기요.
<laughs> 자, 억울하시면 일격기 쓰세요. 억울하시면 일격기 쓰세요. 자, 일격기 나올지.
바위 가리기 가자.
<laughs> 성스러운 불꽃! 아!
뭐?
안 돼! 안 돼! 아이고, 엄청 아프네 또. 설마 화염? 아, 안 걸렸어. 어, 화상 걸렸어! 아! 공격력이 반, 절반이 됐어요. 아, 배북!
대북?
제 피피가, 아, 제 에이치피가 지금.
개웃겨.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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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제 삐까삐까 됐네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껍질 깨기!
어, 칠대기?
아, 이거 방어력이 엄청 떨어지겠네요. 아, 공격이 크게 올라봤자 소용없어요. 왜냐, 지금 끝낼 거니까. 제가 끝낼 거니까. 제발!
안녕하세요.
<laughs> 걔도 화상으로 죽고 있어, 지금.
와,
자, 마지막, 마지막. 자, 자, 마지막.
양궁이에요. 무슨 끝내요.
자, 과연. 안 돼!
아, 안녕히 가세요.
아, 진짜 사기 포켓몬 픽시, 아, 픽시 골라가지고 졌네, 진짜.
잘 가세요.
아, 사기캐 만났네. 아, 여러분, 저 사기캐 만났어요. 아, 저는 정정당당하게 지금 버드렉스 갖고 왔잖아요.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푸른 불꽃.
뭐?
아이고. 개 아파! <laughs> 개 아파, 잠깐만.
와, 이거밖에 안 나와?
아니, 이게 엄청난 거지. 무슨 이거밖에 안 되나요. 아, 모래바람 같은 거 쓰지 마! 버드렉스 이게 미쳤나, 이게.
개웃겨. 그냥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속 자르기. 자, 일단 버티고.
연속 치유파도 한번 주죠.
치유파 안돼! 진짜!
아?
아, 진짜 치유파동이라니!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달달하네요.
아!
네.
말이 되냐고!
달달하네요. 이래서,
연옥 안 돼!
이래서 적폐몬 같은 거 들고 오면 안 되는 겁니다.
아, 이런 게 어디서.
아이고, 안녕히 가시고.
불기수 두 번 맞고 뒤졌어요. 저 얼음 포켓몬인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캡처를 못했네.
자, 김밥말이, 아이고, 아이고, 맞지 않았다.
아, 캡처를 할걸.
아이고, 안 맞으셨네요. 안 맞으셨네요. 비바라기, 제발!
비바라기? 날씨파 전문이세요?
비바라지 마.
금랑이요?
<laughs> 금방이라뇨.
금랑이신가 봐요.
아, 비축, 비축 많이 하시고, 비축 많이 하시고.
비축이? 야!
자, 비축 많이 할 때. 자, 가자!
이것을 와이트?
와일드볼트. 자, 안녕히 가세요. 자, 아, 뭐야, 못 끝냈어, 이거를?
포토
어? 그럼 제가 끝낼게요.
제가 이번 턴 제가
자, 마지막 발버둥으로. 전격뿌리, 전격뿌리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전격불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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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딜이 안 들어갔는데.
와, 버텼어! 자, 안녕히 가세요.
와, 에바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시고요.
아, 진짜 에바다.
아, 이 남았죠? 이 남았죠? 왜가, 왜 이 남았을까요?
와, 이거 솔직히 명승부였네요.
<laughs>
이거 솔직히 제가, 제가 많이 봐드렸어요.
어, 실력을 키워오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시고. <laughs> 자, 이겨서 그만둬.
고마웠어요.
<laughs> 이겨서 그만두기. 어, 하이실정고님, 하이실정고님. 자, 얼마나 정정당당한 포켓몬 갖고 왔는지.
제가 워낙 이브이를 좋아해가지고.
이브이로 갖고 왔어요?
네.
이브이 갖고 오는 척 하면서 버드렉스 갖고 오는 거 다 보이는데요?
아, 얘가 이름이 이브이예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이브이인 줄 알았잖아요, 진짜로. 자, 이름이 이브이고. 자, 손가락 흔드셨고. 강철날개!
오.
말이 되냐고!
그치.
아니, 말이 되냐고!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아, 너무 약하잖아. 어, 파도 타기? 아, 말이 되냐고! 아, 뭐 말이 되냐고! 딜이 뭐냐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급속까지 바꿔!
아.
자, 괜찮습니다. 안 맞으면 돼요.
아, 너무, 너무 아프네요.
피하면 돼요.
아.
피하면 돼요. 피하면 돼요. 피하면 돼요.
아, 이거 지겠다.
피하면 돼요. 피하면 돼요.
어떡하냐.
피하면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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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 돼요.
<sighs> 아, 게임 너무 달죠?
아.
아, 너무 달죠?
자, 다시. 다시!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자, 과연 분노의 앞니 말이 되냐고!
오, 그치. 이거지.
아니! 아니, 이게 게임이냐고! 자, 트래픽 다운.
아니 이게 마음의 눈, 아 깜빡깜빡 많이 하시. 깜빡깜빡 깜빡깜빡.
아유, 한번 봐드렸습니다 이번 거. 아유.
자, 끝내자! 구르기, 구르기 엄청 아프죠?
오, 구르기.
구르기 엄청 아프죠? 구르기 엄청 아프죠? 구르기 엄청 아프죠? 아, 아프네. 왜 이렇게 안 아프지?
어, 너무 아프다.
다음에 다음 딜 더 세요. 자, 구르기 또 치유파동, 치유파동, 치유파동. 안돼! 아, 왜 이렇게 아파? 구르기를 끝내! 아, 제발! 아, 다, 다, 다.
오, 오, 아프다 이거.
다음 턴, 다음 턴이면 끝날 것 같아. 다음 턴이면 끝나겠죠? 자, 구르기 끝내!
어, 이거 끝나나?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아, 이게 끝나네.
<laughs> 아, 정말, 정말 실력 좀 키우고 오세요. 정말. 구르기 뽑는 실력 보셨나요, 여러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제 실력 한번 볼까요, 여러분? 제 실력 한번. 자, 일단, 하이실종곰님. 지옥의 바퀴?
오.
별로 안 아프죠? 별로 안 아프죠? 별로 안 아프죠?
아.
굴림 노래? 효과가 없는데요? 본나치 별로 안 아프죠? 별로 안 아프죠?
러쉬?
안 아프죠?
이게 뭐?
안 아프죠? 안 아프죠? 안 돼! 안 돼! 두 대!
어? 몇 번 때리나?
제발, 제발! 그만 때려! 세 번, 아, 세 번 별로 안 아프죠? 자, 땅 가르기 나와야죠? 땅 가르기 나와야 되죠?
안녕하세요.
전자부 이딴 거 쓰지 마.
<laughs>
이딴 거 쓰지 말라고! 제발! 정신 차려! 자기장, 뭐야, 이상한 거 써! 아니, 왜 공격을 계속 하냐고!
아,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아니, 저 버드렉스를 어떻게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공격하냐고!
<laughs> 아, 오란매님, 아, 너무 쉬우시네요.
말이 되자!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도트딜을 계속 넣잖아!
아.
이게 말이 되냐고!
<laughs>
아니, 손가락 흔들기 밸런스 저, 저, 패치 안 하나?
뭔 소리지?
킹친, 킹친이 저번에 제가 이겼죠?
이번에도 제가 이길게요.
저번에, 저번에 제가 이겼죠? 저번에 제가 이겼죠? 저번에 제가 이겼죠?
이번엔 내가 이길 건데요?
아, 그럼 저번에 이겼으니까 이번에 제가 이기죠? 제가, 이번에 제가 이기죠? 이번에 제가 이기죠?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보바 오라면은 이름 이렇게 보지 마. 아니, 이름까지! 아니, 채팅에서도 그렇게 고통받게 하더니. 어, 프레셔, 프레셔 사기인데? 여러분 생각해보지.
어,
아니, 손가락이 다섯 개밖에 없었잖아. 그러면은 <laughs> 말이 되냐고요. 뮤츠 그래스필드, 아이고, 그래스필드 달달하죠?
어, 아, 이건 좀 위험해.
체력, 체력 보충 감사합니다. 체력 보충 감사합니다. 막치기 이딴 거 쓰지 말라고. 스타팅 포켓몬이 갖고 있는 거잖아!
<laughs>
아, 여러분 피피가 벌써 육밖에 안 남았어요. 저 사기 뮤츠 갖고 와가지고 진짜로.
아, 뮤츠 쓰세요.
<laughs> 아, 억울한 뮤츠 쓰라고요?
네네네네.
미스트 버스트. 어? 이거 자폭 아니야?
미스트 버스트. 자신의 주위에 있는 모두를 공격하지만 사용하면 기절한다.
기절한다.
어, 이건, 와!
안녕히 가세요. 아, 정말 실력이 너무 대단하셔서 <laughs> 미스트 버스트 쓰셨죠?
와, 전자오라면님 핵쓴다.
아, 정말 뭘 해야겠어 내가. 억울하시면 억울하시면 자폭하지 말았으셨어야죠. 억울하시면 자폭 쓰지 말아주셨어야죠.
와, 핵 쓰시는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정말 pressure pressure 설계까지 했는데 그 전에 자폭하실 줄 상상도 못했는데. 얼음엄니 안 아프죠?
얼음, 아,
안 아프죠? 안 아프죠? 간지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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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너무.
뭐요? 테마남. 손가락 흔들기 다섯 번, 어, 다섯 번 남았죠?
전 열 번 남았죠?
아니, 피피도 업했어요?
네.
아니, 진짜로.
어떻게든 이기려고요.
야, 진짜 그렇게, 야, 진짜 추, 추하다, 추하다, 킹치르님, 추하다, 킹치르님.
날, 수학은 오라면이지.
자, 반응미사일 한 번 더! 엄청 아프죠?
와, 이것 좀 아닌데.
자, 한 번 더! 그렇지! 자, 한 번 더!
어, 진짜 핵 쓰신데?
그렇지!
어, 진짜 핵 쓴다.
마지막!
어, 진짜 핵 쓰신다.
마지막! 그렇지! 오연속이죠?
와, 진짜 핵 쓰신다. 이거 핵인데?
아이고. 자, 이제 끝내겠습니다.
진짜 이거 핵인데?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아니, 먼저, 먼저 미스트 버스트 쓰시던가. 포이즌 테일 안 아프죠? 안 아프죠?
엄청 와, 어, 오케이!
아, 독 걸려! 아니, 이게 어디에 독 걸리냐고!
오케이!
자, 이제 끝나죠? 이제 운동님 이제 마지막이죠? 자, 풀백이 안녕히 가세요. 아, 맞다! 나 미쳤냐고!
아이고, 안 맞았죠?
아니, 어떻게 풀백이가 빗나가지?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괜찮아요. 저 에이치피 회복할 거니까. 에이치피 치유파동 써주세요. 치유파동.
에이.
하드 플랜트 안 아프죠? 하드 플랜트 안 아프죠? 하드 플랜트 안 아프죠?
어떻게 어, 어, 어.
하드 플랜트 안 아프죠? 안 아프죠? 안 아프죠? 아니, 이렇게 아파!
<laughs> 자, 몇 턴밖에 안 남았어요.
제발 끝내지. 여기서 끝내야 돼! 안 돼! 도끼, 도끼 물어 죽어!
자, 도깨는 이제. 아이고야.
아! 아, 말이 되냐고!
아이고, 너무 못하신다.
운이 좋으시네요, 아주.
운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운이 엄청. <laughs>
도노님이 못하시는 거. 이번에는 위치 안 쓸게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정구 힘내라. 어, 이로치네? 레벨 백이네요.
이번에도 제가 이길 거예요.
와, 진짜 치사하게 레벨 백이네, 레벨 백.
네.
치사하게 나 레벨 팔십인데.
아, 소전세 쓰시면서 왜 그러시나.
야, 진짜 치사하다, 치사해. 공정하게 손가락 흔들기 배틀, 버드렉스. 아니, 아니, 캐디바님! 이천 원.
오케이.
뭐야?
오케이, 고양이 돈 먹기.
아, 고양이 돈 받기. 아, 캐디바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트집?
편집이죠. 진짜 핵입니까?
아니! 아니, 트집 잡혀가지고.
오케이.
아, 진짜 핵스네. 트집 잡혀가지고 졌네.
저는 별 핵이 없는데.
빗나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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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야.
<laughs> 아, 말이 되냐고!
아, 아, 너무 달달하다. 아, 픽시 너무 사기다.
트집 말이 되냐고, 트집이! 아, 여러분, 제가 여러분 또 여러분들 위해서 또 이제 그 저, 져주느라고 힘들었는데, 여러분 제 연기 괜찮았나요?
너무 추하시다.
하여튼 아주 잘하셨고, 네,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 아, 정정당당하게 했었는데 진짜 아깝다. 여러분, 그쵸?
정정당당하다. 태도나 수단이 정당하고 떳떳하다.